오늘은 룻기 3장 말씀입니다. 내가 이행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려고 해요. 오늘은 읽으면서 들려오는 배경음악처럼 룻기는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1장에서는 궤도를 이탈한 나오미가 복음을 듣고 다시 약속의 땅 베들레헴으로 자부 룻과 돌아온 모습이 기록되었고, 지난 시간에 살펴본 2장에서는 보아스와의 아름다운 만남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영왈리 이방 땅 모압에 살고 있던 룻이라는 여인과 유다 예루살렘 베들레헴에 살고 있던 믿음 좋은 보아스의 만남은 전혀 예상치 못한 일입니다. 정상적이지 않고 이해가 안 되는 일이에요. 사람 보기에는 모든 것이 끝난 것 같고 아무런 소망이 없는 것 같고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일지라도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이렇게 생각지 못했던 일들, 정상적이지 않은 일들이 전개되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말할까요? 은혜입니다 라고 한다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은혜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또한 우리 교회가 항상 은혜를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어요. 지금도 무엇은 일어난다고요? 자녀들 머리 나쁘다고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지금도 기적은 일어납니다. 특별히 지금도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고 그렇게 선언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은혜가 시퍼렇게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정상적이지 않습니다. 이해가 안 됩니다. 이런 일이 어떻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시퍼렇게 살아있기에 우리에게는 지금도 기적이 일어남을 잊지 마시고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분의 가정에, 우리 교회에, 그리고 앞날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 어떤 상황에도 제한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상황을 초월하여 역사하십니다. 기억나시죠? 지난주 이런 두 단어를 말씀드렸어요. 우연히 보아스의 밭으로 들어오는 룻, 또 때마침 자기의 밭에 일꾼들을 격려하기 위해서 등장하는 보아스. 이렇게 우연히와 마침의 타이밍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해 가시더라는 겁니다. 계절의 타이밍도 참 놀랍습니다. 앙상한 가지였던 나무에서 꽃이 피는 것이 엊그제 같았어요. 꽃진 자리에 잎이 돋고 작은 열매가 맺힙니다. 그 열매는 햇살을 성실하게 보고 익어가다가 또 태풍을 만나게 하고 긴 장마를 만남에도 불구하여 모든 것이 다 떨어진 듯한데 열매를 추수할 결실인 가을이 되어보니 또 견디어낸 열매들이, 또 탐스럽게 익은 열매들이, 또 고개 숙인 벼들이 우리들을 맞이하더라는 겁니다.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면서 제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보고 감탄하고 보고 매만지고 보고 신비로운 탄성을 지를 뿐입니다. 우와.
그런데 흐르는 계절에 만물은 반응하면서 자라고 열매를 마침내 맺어내더라는 거예요. 사람은요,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피조물이 내어놓은 열매를 수확하고 살아갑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예요. 모든 상황들이 여의치 못했습니다. 기대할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풍성함을 더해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에 있음을 잊지 마시고, 오늘 여러분의 모든 삶에 타이밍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계획하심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모든 우여곡절을 다시 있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간증과 기적이 풍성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룻기도 마찬가지예요. 비극적인 나오미와 룻의 얘기가 펼쳐집니다마는 그 배경이 되는 계절을 무엇이라고 암시하고 있는지를 볼까요? 룻기 1장 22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룻기 1장 22절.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할 수 있는 배경이 숨어 있었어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때가 언제래요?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씨를 뿌리고 보리가 자라고 무르익어 이제 추수할 때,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총을 눈으로 보고 마음껏 누릴 것을 이제 기대하는 그때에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이 선언된다는 겁니다. 룻기 3장에서는 이런 풍경들이 이어져요. 타작마당에서는 보리를 까불리고 하나님이 주신 은총에 감사하고 먹고 마시는 그들의 마음에는 한없는 즐거움으로 풍년가를 부르고 있습니다. 7절 상반절 보세요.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하더라. 주인도 종도 모두 다 한껏 기쁨을 누리는 저녁, 하나님이 주신 것들로 만족스럽고 충만한 밤을 맞아, 야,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은혜가 크고도 놀랍도다 고백하는 잔치가 열렸습니다. 굶어 죽을 일만 남았던 나오미에게, 도무지 살 수 없는 절망의 상황에 몰린 룻에게 이런 날은 올 줄 아무도 생각 못했어요. 기억나시지요? 다 상거지돼서 돌아온 그리고 남의 밭에 가서 이삭 줍기로 연명해야 되는 그가 이렇게 풍성한 잔치에 참여할 수 있게 되며 그들의 모든 앞날을 준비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린다니요, 생각지도 못한 일입니다. 보아스를 만나고 그녀의 인생은 180도 달라졌어요. 이게 바로 은혜의 결과라는 겁니다. 룻은 세상적으로 볼 때, 인간적으로 볼 때, 또 신앙적으로 볼 때도 내세울 만한 것이 단 하나도 없었던 여인입니다. 이방 여인이었어요. 저주받았다고 손가락질 받는 과부였습니다. 자식도 없어요. 늙은 시어머니를 모셔야 합니다. 직업도 없어요. 가진 것 하나를 자랑할 것이 없는 보이는 조건으로는 아무 희망도, 하나님께 축복을 받은 조건도 전혀 보이지 않는 전무한 한 가정, 전무한 한 여인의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놀랍게 보아스를 만나서 인생 2막이 시작되는데 인생 2막은 역전의 인생이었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이곳에 나온 모든 성도님들이 역전의 인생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코로나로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 역전의 인생을 펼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신 팔을 통해 역전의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손 한번 불끈 쥐고요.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역전의 인생 한번 하겠습니다. 역전의, 역전의, 꼭 그대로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모든 일이 어떻게 이루어졌냐? 만남을 통해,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 성령님과의 만남을 통해, 좋은 교회와의 만남을 통해, 좋은 교우와의 만남을 통해, 오늘도 은혜가 넘치는 예배와의 만남을 통해 이루어짐을 잊지 마시고, 오늘 꼭 이 만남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로 여러분의 남은 제2의 인생이 역전의 인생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녀는 보아스의 아내가 돼요. 다윗 왕의 증조모가 됩니다. 뿐만 아니라 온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는 축복을 받습니다. 조건도 상황도 처지도 다 그럴 만한 사랑이 아니었는데 불구하고 이 모든 것이 만남의 축복으로부터 시작되더라는 거예요. 룻은 보아스를 만났습니다. 시어머니 나오미를 만났습니다. 이 모든 만남이 결코 헛된 만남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만남도 결코 헛된 만남이 아닌 줄 믿습니다. 권사님과 장로님과 우리 서로의 만남도 그냥 헛되게 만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만나게 된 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만남은 결코 우연이 아니고 헛된 만남이 아니라 이것을 통해 하나님이 일하심을 계획하시기 위한 완벽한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잊지 마시고 오늘 의심하지 말고 이 만남에 숨겨진 하나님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만약 이스라엘 남자와 결혼하지 않았다면 룻은 영원히 모압 땅에서 우상숭배하는 여인으로 일생을 마쳤을 거예요. 그러나 룻은 시어머니를 통해 하나님을 만났고 그 하나님을 선택하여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그 하나님의 만남을, 그의 선택의 고백을 우리는 룻기 1장 16절 유명한 말씀으로 이미 확인했었지요. 1장 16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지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는 곳에도 나도 머물겠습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어머니의 하나님이 할렐루야. 어머니의 고향인 예루살렘이라고 크게 달라질 것이 없었습니다. 고생뿐이에요. 아는 사람 없고 고생은 더하며 오히려 그에게 위험이 엄습해올 가능성은 더 높아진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녀의 신앙과 선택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왕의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과의 만남을 시어머니를 쫓아 이루었고, 이처럼 아름다운 만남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진행해 가셨다는 거예요. 말씀드렸지만 세상의 어떤 만남도 헛된 만남은 없습니다. 주님이 인도하신 만남에는 헛됨이 없이 모두 다 의미가 있음을 잊지 마시고, 오늘 모든 성도님과 이 교회와 오늘 이 예배의 만남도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음을 잊지 말고 꼭 취하고 돌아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원해요. 때론 그 만남 때문에 가슴이 아프기도 하고, 그 만남 때문에 마음에 상하기도 하고 괴로울 수도 있습니다. 차라리 만나지 않았더라면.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에요. 제가 지난주에 이런 노래 불렀어요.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그것은 주님의 은혜이었어. 제가 불렀더니 저 뒤에서 최모 장로님께서 땡 하시는 바람에 제가 상처를 받아 오늘은 부르진 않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거룩한 관계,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안에서 우리들은 항상 만남의 축복을 누리는 자임을 잊지 마시고, 여러분의 모든 삶에 하나님의 충만한 만남이 돌파구를 열어가는 축복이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읽은 룻기 3장에는 좋은 만남을 통해 위대한 사람으로 나가는 원리가 있어요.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과의 거룩한 연애, 거룩한 사랑을 하는 삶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하나님과의 거룩한 연애로, 거룩한 사랑으로 머무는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유명한 영성학자인 토마스 그린은요, 기도란 하나님과의 사랑에 빠지는 것이라고 고백했어요. 기도는 하나님과의 사랑에 빠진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사랑에 빠진 기도자는 기도할 수밖에 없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니까, 만나고 싶으니까, 시와 때를 가리지 않고 보고 싶으니까. 그게 바로 기도자의 모습이래요. 깊은 영성이란 하나님과 거룩한 애정을 나누는 것입니다. 룻기는 그런 하나님과 성도들과의 거룩한 사랑과 애정을 비유로 보여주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들이 웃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지난주 룻기 웃기 말씀드렸지요. 하나님은 룻기의 인생을 통해서, 룻기서를 통해서 우리가 웃기를 원하세요. 그 모든 슬픔을 웃음으로, 미소로, 함박 웃음으로 바뀌어지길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볼까요? 그렇다면 룻과 보아스의 만남을 통해 보여주길 원하셨던 하나님의 사랑은 뭘까요? 첫 번째, 무조건적이고 용납하는 사랑이었다는 거예요.
8절과 9절 말씀이 있습니다. 8절과 9절 시작. 밤중에 그가 놀라 몸을 돌이켜 본즉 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누워 있는지라. 이르되 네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낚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라 하니. 이 내용은 상상력이 풍성할수록 19금에 가까운 내용입니다. 그렇죠? 갑자기 이불을 덮었는데 발 안에 뭐가 이렇게 걸려요. 들어왔더니 여자가 들어와 있는 거예요. 이게 뭐야? 감사와 즐거움이 절정에 이른 그 밤, 보아스의 곁에 시어머니의 명령을 받은 룻이 목욕을 하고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곱게 의복을 차려입고는 보아스의 침실에 들었다는 거예요. 몰래. 근데 이 짓을 누가 시켰다고요? 시어머니 나오미가. 여러 사람이 여기에 문제를 제기합니다. 충분히 논란거리가 되는 거예요. 무슨 성경에 이런 내용이, 오우 오우 오우. 사람들마다 다 고개를 돌릴 수 있어요. 혹시 두 사람에게 음란마귀가 찾아온 걸까요? 만약 시어머니가 시키는 대로 했다가 안 되면 어떻게 할까요? 보아스가 발로 걷어차면서 네 그러면서 거부했다면 또 이상한 여자로 전락해버립니다. 이 소문이 동네에 퍼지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이 룻을 어떻게 보겠어요? 이야, 저런 모습이 있더라니. 과부가 무섭네. 또 누굴 잡아먹으려고. 막 이런 손가락질은 더욱더 광폭될 겁니다. 제대로 망실당할 것이 뻔해요. 그럼에도 룻의 대답은 아주 간단 명료합니다. 시어머니의 명령에 이렇게 말합니다. 5절 보세요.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룻의 이러한 행동은 그녀가 음란하고 조신하지 못함이 아니라 그 당시 청혼할 때에 썼던 풍습이었다고 말해요. 청혼하는 모습. 당신의 옷자락을 펴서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나를 받아주세요. 나를 거두어 주세요. 라는 의미의 청혼이었다고 해요. 베들레헴에서 가장 곤란하고 어려운 처지인 룻이 베들레헴에서 가장 즐겁고 풍족한 보아스의 곁에 눕는 사건입니다. 이때 보아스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믿음이 좋은 사람, 의로운 사람, 경건한 사람이었다면 요셉과 같이 벌떡 일어나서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범죄하리요? 당장 꺼져라 하면서 호통을 쳐야 될 그때에 오히려 그 모든 그녀를 혼내서 집으로 돌려보내는 것이 믿음 있는 사람, 의로운 사람, 경건한 사람 모습 아닐까요? 그런데 보세요. 보아스는 이렇게 합니다. 10절, 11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베푼 인내가 처음보다 나중에 더하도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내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우리는 이 장면에서 무조건적으로 용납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엿보게 되고 목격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만약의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가 만약에 이렇게 하면 내가 사랑할게. 만약에 이렇게 순종하면 내가 사랑할게. 만약에 이렇게 내 모든 제안을 따르면 내가 사랑할게. 그런 사랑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때문에 사랑도 물론 아닙니다. 당신이 이쁘기 때문에, 당신이 건강하기 때문에, 당신이 돈이 많기 때문에, 당신이 많이 배웠기 때문에, 당신이 이 모든 것들을 충족했기 때문에, 그런 때문에 사랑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님의 사랑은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사랑해. 이쁘지 않아도, 건강하지 않아도, 돈이 많지 않아도, 배우지 못했어도, 심지어 병들었어도, 나이가 많아도 내가 사랑해. 그럼에도의 불구하고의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보아스의 사랑의 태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목격하게 하시더라는 겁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보아스의 행보를 통해 알게 하세요. 따라합시다. 책임져 주는 사랑. 사랑은요, 책임져 주는 거예요. 12절 13절 말씀을 함께 읽을게요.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이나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습니다. 이 밤에 여기서 머무르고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양하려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행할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가 이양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내가 맹세합니다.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워 있을지니라 하는지라. 이 짧은 두 절 안에 책임이란 말이 몇 번 등장해요? 네 번. 네 번이나 이 짧은 본문 안에 책임지리라, 책임지리라, 책임져 주리라는 말이 그 모든 사랑의 기본 사고임을 우리에게 알려준다는 거예요. 사랑은요, 결코 이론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보여주는 겁니다. 사랑은 책임지는 거예요. 우리는 보아스를 통해 사랑의 실제인 책임져주는 사랑을 보게 합니다. 여기서 기업 물을 자는 다른 말로 구속한다라는 거예요.
구원한다, 이끌어낸다. 기업 물을 자는 레위기 25장과 신명기 25장에 그의 법적인 하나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친족인 가문의 땅을 찾아주기도 했고 아들 없이 과부가 된 여인과 결혼하여 가문의 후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기업 물을 자가 된다는 것은 그 기업을, 그 가문을 내가 책임져서 살린다는 고백이고, 기꺼이 나를 희생하며 어려운 일을 돕는 뿐만 아니라 그 어려움을 함께 짊어지겠다는 사명이었고 책임감이었다는 거예요. 남편 대신 해줄 친족을 만나면 남편의 대를 이어주고 그 여인은 다시 한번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는 것, 그것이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이요 해야 될 일이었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여인을 데려다가 살아줄 사람이 없더라는 거예요. 룻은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심지어 이방 여인. 피부색도 다르고 출생이 다르고 모든 것들이 수용할 수 없는 조건의 최악. 그것이 이방 여인이라는 명찰에 담긴 룻의 정체성이었어요. 근데 보아스는 말합니다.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다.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리라. 약속하마, 약속해. 보아스는 망설임이 없습니다. 하루 살 일을 걱정한 룻을 위로하고, 만약 법적으로 먼저 기업 물을 자가 책임을 이행하지 않으면 자신이 책임질 테거니 걱정하지 말라는 다짐과 함께 보리를 싸서 약속의 증표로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보내는 그의 행보를 보게 돼요. 이렇게 베들레헴의 풍경은 아름답게 익어가기 시작합니다. 가장 곤란하고 어려운 처지의 룻이 즐겁고 풍족한 보아스의 곁에서 새 길을 찾아가는 것, 바로 그곳이 나오미가 들었던 약속의 땅. 하나님께서 이곳을 떠나면 안 된다고 했던 그 베들레헴에 숨겨져 있었던 하나님의 축복의 근거였다는 거예요. 지금 궤도를 벗어나 이탈했던 발걸음을 돌아와 하나님 말씀대로 거하며 모든 슬픔, 모든 고난, 모든 고비를 넘기고 났더니 비로소 약속의 땅에 그 거룩한 모습들이 드러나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책임을 진다는 것, 함께 지는 것이고 더 나아가 짐을 대신 지는 겁니다. 그러기에 책임은 어떤 면에서는 희생이 따라요. 왜 이렇게까지 할까? 무슨 이유로 룻을 아내로 맞이했을까? 정상적이지 않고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런데 결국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대답은 하나로밖에 해결되지 않다는 거예요. 은혜입니다. 은혜예요. 보아스의 모습을 보며 떠오르는 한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끝까지 모든 것들을 받아주시는 사랑, 보아스를 통해 우리 예수님의 사랑이 드러나고 있다는 것, 그것이 룻기에 숨긴 하나님의 사랑의 거룩한 내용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나를 믿고 내가 베들레헴을 지키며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안에서 모든 것을 믿고 따르면 내가 이행하리라. 내가 하는 모든 일들 내가 성취하리라. 그가 못한다면 내가 할 것이니 걱정하지 말아라. 오늘 룻에게 주셨던 이 모든 약속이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축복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따라할까요? 내가 이행하리라. 내 기도 내가 이행하리라. 내 믿음을 보고 내가 이행하리라. 내 간절한 소망을 보고 내가 이행하리라. 너의 슬픔을 내가 다시 행복으로 내가 바꿀 것을 약속하노라. 오늘 주님의 거룩한 은혜 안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